충남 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사일공 총선 주요 뉴스를 살펴보는 총선 브리핑 시작합니다. 십삼 일간의 열전에 돌입한 이십이 대 총선 선거운동 첫날, 최대 격전지인 금강벨트도 여야 후보들의 총력전으로 뜨겁게 달아올랐는데요. 지역 주요 일간지들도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대전일보는 빗속에서도 표심잡기에 분주했던 여야 각 당과 후보들의 하루를 담았습니다. 후보들은 합동 출정식을 열어 선거 필승을 결의하는 한편 첫 유세 장소에 상징적인 의미를 담아 여론전을 펼쳤는데요. 국민의힘은 거야 심판, 더불어민주당은 정권 심판, 새로운 미래 개혁신당 등 제삼 지대는 기득권 정치 타파를 기치로 유권자 표심을 자극했다는 보도입니다. 이어서 중도일보 보겠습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승부수로 던진 국회 세종 완전 이전이 선거운동 첫날에도 뜨거운 이슈가 됐는데요. 현 상황만 놓고 보면 여야 정치권 어느 곳에서도 미래 세종의사당의 가치인식과 강인한 실행 의지를 엿보기는 어렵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러면서 선거용 말잔치 대신 진정성 있는 실행 로드맵에 올라탈지 주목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아울러 이제 더는 거스를 수 없는 국가 균형 발전과 수도권 과밀 해소의 가치에 올인하는 모습을 시민들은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도일보는 또 사면에 민주당 쇼크, 세종갑 무당층 증가 제목의 기사를 게재하고 있는데요. 여론조사 결과에서 나타나듯 이 민주당 세종갑 후보 공천 취소 전후의 선거 판세가 확연히 달라지는 양상을 보인 가운데 무당층이 크게 늘었다는 보도입니다. 투표 당일 표심이 국민의힘 류제화 후보와 새로운 미래 김종민 후보 중 누구에게로 쏠릴지 관전 포인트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결국 세종갑 총선의 성적표는 남은 기간 민주당과 중도층 지지를 누가 더 많이 흡수해내느냐에 좌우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다음은 충청투데이 살펴보겠습니다. 총선 정책 공약, 청년을 외면했다라는 기사를 싣고 있는데요. 이십이 대 총선에서 주요 정당이 내놓은 십 대 공약에 청년 관련 정책 공약이 부실하다는 내용입니다. 대부분 형식적이고 재원 마련 등 구체적인 이행 방안이 결여된 선언적 수준에 그쳐 청년 문제를 외면한다는 비판을 자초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정치권이 입으로는 청년층 문제 해결을 주장하면서도 총선 공약엔 청년 정책을 들러리 세우거나 아예 외면하면서 청년층의 정치 불신과 배신감을 더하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충남 주요 일간지 기사로 살펴본 사일공 총선 브리핑이었습니다.